일단 Slack 다시 설명을 드리면 어, 이렇게 이 Git 주소에다가 어, 제가 사용하고 있는 GitHub인데요. 여기에 fuse 대시 edu라는 어, 곳에, repository에다가 이렇게 오늘 사용할 소스 코드를 올려놨습니다. 어, 이 소스 코드를 이 CodeReady에 import 하는 거를 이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우측 Project Explorer에서 우측 클릭하시고 import 누르신 다음에 import 누르시고 어, 여기다가 git이라고 치시면 나오는데 여기서 Smart Import를 클릭하시고 Next, 그 다음에 Clone 유알아이, 그 다음에 Next. 그러면은 이게 복사한 상태에서 이 주소를 복사한 상태에서 이제 실행을 하셨으면 이렇게 유알아이가 자동으로 호스트와 repository path까지 다 이렇게 잡혀서 나옵니다. 어, 이 부분은 제가 자동 저장을 하기를 만들어 놔서 이렇게 된 거고, 아무튼 요, 아마 복사를 하시고 이렇게 진행하시면 여기까지 아마 진행이 되실 겁니다. 여기서 Next를 누르시고 다시 Next를 누르시면 이렇게 이 GitHub에 올라가 있는 소스 코드를 이렇게 나의 local로 다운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네, 완료가 되면 Finish를 누르시면 이렇게 Fuse Edu 이렇게 나오고, 어, 이렇게 이제 두 가지 폴더가 있는데, 어, 일, 엑서사이즈에는 답안이 없어요. 그냥 폴더만 있는 거고, 어, 이 hello bin을 가보면 아무것도 없습니다. 근데 이제 솔루션에 가보면 이 오늘 진행할 내용의 어, 소스 코드들이 이렇게 이제 나와 있는데, 저희들은 지금 소스를 개발하는 기에는 시간이 어, 현저하게 부족하기 때문에 이 엑서사이즈는 어, 손대지 않을 겁니다. 이 따라하기를 복사를 해가지고 어, 어, 그냥 실행을 시켜보는 걸로 어, 이것만 해도 오늘 오후까지 하면 시간이 다 잡아먹을 것 같거든요. 네, 이렇게 진행을 여기까지 이제 진행을 해주시고요. 제가 어, Slack에 파일을 하나 더 드리겠습니다. 네. 네. 이 따라하기 Core Engine의 이 다시 이 부분입니다. 이 Core Engine에 대한 설명을 이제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앞에서는 이 Apache Camel, Red Hat Fuse가 왜 필요하고 어떤 그런 배경에 대해서 그리고 간략한 아키텍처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는데요. 이 Core Engine에 대해서 이제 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이 Apache Kafka의 개념 부분입니다. 이 Apache Camel은, 아, 카프카가 아니고 Camel입니다. Camel의 목적은 결국 어, 메시지의 교환입니다. 메시지를 교환하는 것을 주 목적으로 가지고 있고, 이 구성은 뭐 in message, out message, 그리고 어, 아이디, exception, 뭐 그다음 환경 설정, 뭐 이런 부분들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 이거는 중요하지 않습니다. 어, 이런 걸로 구성이 되어 있고 어, 교환을 하기 위한 거구나라고 이제 처음에 개념을 잡으시면 됩니다. 그리고 일련의 이런 과정들이 파이프레, 파이프라인으로 구성이 되어 있다. 어, 이 시작하는 이 부분을 consumer라 그러고요. 이 중간중간에 비즈니스 로직이 들어간 부분을 프로세서라 그럽니다. 그리고 이 방향 설정하는 부분이 이제 어, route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런 프로세서의 집합이 하나의 route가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어, 이 프로세스 아까 간략하게 설명을 드렸지만 이 로직이 encapsulate 되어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 표현은 아까 디에스엘에서 간, 간략하게 보여드렸지만 어, from에서 어디로 가고 또 어디로 가라, 이런 체인 형태로 이루어져 있다라는 게 이제 가장 큰 특징이고 어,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route를 시작해서 active enqueue 어, 로 어디 받아서 이 프로세스를 어디를 참고해라 뭐 이런 식으로 어, route를 만들 수도 있고 이렇게 자바 형태로 어, 이렇게 만들 수도 있다라는 것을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제가 이, 이 지금 지금 발표하고 있는 이 장표도 안 드린 것 같은데 안 드렸죠? 네, 이것도 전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시 이제 디에스엘은 설명을 드렸으니까 어, 패스를 하겠습니다. 이, 아, 그 전에 이 엑스엠엘에는 어, 지금 크게 두 가지 형태가 있습니다. 어, 스프링 형태의 엑스엠엘이 있고 Blueprint라는 이제 엑스엠엘이 있어요. 이 부분은 어, 오에스지아이라는 framework가 있습니다. 이 오에스지아이는 뒤에서 설명을 드리도록 할 텐데 어, 크게는 이 자바, 어, 스프링, 그 다음에 오에스지아이의 Blueprint 이 세 개를 사용한다라고 하시면 어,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component를 시작을 하게 되면은 endpoint에서 이제 타겟을 정하게 되고 consu 이 endpoint를 이용을 해서 이 consumer가 어, 비즈니스 logic을 시작을 하고 어, 프로세스는 이제 endpoint로 메시지를 전달하는 역할을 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런 이제 체인 형태가 어 이제 어 여러 가지 패턴으로 만들어 줄 수가 있겠죠. 왼, 어, 이, 이 박스, 네모 박스를 하나의 routing이라고 이제 봤을 때, 어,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어, 전달만 하는 형태를 in-out 패턴이라고 합니다. 여기서 보내고 나서 잘 보냈는지 잘 못 보냈는지 보내는 사람은 상관 안 하겠다. 나는 일단 보내고 나는 내 할 일을 하겠다라고 하는 패턴이 in-out 패턴입니다. 아, in only 패턴입니다. 아, 죄송합니다. 그리고 In out 패턴은 어, 내가 이 route에다가 메시지를 던지고 타겟까지 전달을 하는 것을 보장을 해주는 형태가 어, in out 형태입니다. 어, 이제 보장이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 어, 이 안에 route 안에 어떤 메시지가 들어갔는데 그 가운데 이 route가 만일 죽어버렸다. 어, 그랬을 경우에는 아웃이 되지가 않겠죠. 어, 이런 부분들을 이제 보장을 해주는 메커니즘들이 이제 Red Hat Fuse 안에는 담아 있는데 어, 이 부분은 좀 고급 과정이라서 오늘은 이제 패스를 하고 어, 이런 형태들도 제공을 하고 있다 어, 라고 아시면 될 것 같고, 이 반면에 이제 in only 패턴은 이제 보내기만 하고 어, 아웃은 없어요. 그냥 뭐 예를 들면 맨 마지막에서 그냥 로그 찍고 끝 라고 그런 어, 메시지라고 한다면 in only 패턴을 사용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exchange 패턴은 어, sender가 receiver한테 타겟까지 메시지를 전달을 하고 그 전달의 과정의 결과값을 어, 회신을 받아야 됩니다. 다시 말해서 어, 이 전달이 됐는지 안 됐는지를 어, 보장이 되고 그것을 어, 결과를 알아야 된다는 거죠. 이런 부분은 이제 싱크 형태의 메시지 전달 방식이 대세를 이루고 이런 부분은 뭐 Apache 엠큐라든지 이런 부분에서 이런 메커니즘들을 굉장히 많이 사용합니다. 하지만 이런 exchange 같은 형태는 굉장히 속도가 퍼포먼스가 떨어지는 형태다라고 어, 보시면 될 것 같고, 이제 컨테이너, 그러니까 클라우드에 이제 올라가면서 microservice가 지금 각광을 많이 받고 있는데 어, exchange를 거의 사용 어, cloud native application에서는 exchange를 사용하지 않습니다. 아, 않는 게 아니라 그렇게 하면 속도가 떨어지기 때문에 어, in out 패턴을 이제 async 형태로 어, 데이터를 교환하는 부분들이 요즘에는 각광을 받고 있죠. 예전에는 정합성이 우선의 시대였다고 한다면 지금은 확장성의 우선의 시대이기 때문에 이, 이 맨 마지막에 exchange 패턴보다는 in out 패턴, 요거 요런 패턴 부분이 어, 관심이 없었는데 지금 그 시장의 어, 방향성이 이쪽 부분으로 많이 잡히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물론 이제 Apache Camel Fuse에서 이런 부분을 제공을 하고 있지만 어, 다른 integration의 needs들도 굉장히 많아요. 어, 그런 부분들은 나중에 뭐 아파치 그, 아, 카프카라든지 이런 부분에 기회가 되면 어, 세션을 진행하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자, 이 제가 요 주저리 주저리 굉장히 뭐 말을 많이 했는데 오른쪽에 지금 보이시는 이 그림이 제가 말씀을 드렸던 그 간단한 어, 간단하지만 많은 것을 함축하고 있는 그림입니다. 이 자바의 제이브이엠 위에 이제 Apache Camel context가 하나의 어플리케이션이죠. 이 어플리케이션이 로딩이 되고 이 안에는 route가 정의가 되어 있고 이 route 안에는 또 여러 가지 프로세스들 그리고 endpoint들이 정의가 되어 있다. 그 방향을 절, 결정을 하고 정, 정의를 해 놓은 부분들이 어, properties 엑스엠엘이라든지 디에스엘에 포함이 되어 있다. 그래서 그런 형태로 로그 어, 제이브이엠에 load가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부분은 실습을 하시면 저절로 보실 수밖에 없기 때문에 이 부분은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지금 이 다시 이 실습은 엑스엠엘로 구성이 되어 있으니까 이 실습을 하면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스캔 기능이 있어요. 이제 패키지를 갖다가 적어 놓으면 아, 내 route의 위치가 어, 어, 뭐가 있는지 스캔 기능이 있는데 어, 실습 과정에는 제외되어 있습니다. 네, 이렇게 간략하게 Core Engine 부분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는데 어, 이 그림 하나만 기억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지금 Slack에 이 다시 이 번 어, 문서를 이렇게 보여, 올려드렸는데 이 이 다시 이 번을 설명을 드리자면 이 이 다시 이 번이 어, 뭐냐면 이 route를 하나 구성을 하고요. 이 context 파일 안에 이제 route를 구성을 하고 어, 타이머를 달아줬습니다. 타이머를 달아주고 body, body에서 어, 그 이렇게 expression을 적어주고 그 다음에 어, bean hi hi라는 bean을 이제 제가 따로 만들었고 그 내 응답 코, 응답된 내용을 로그로 찍는 내용이에요. 그래서 이 요거를 이 route 앞 이 프로젝트를 구성을 하시고요. 그 다음에 요거를 하나 그리는 것을 오전에 실습을 마무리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그 제가 그 git을 import를 하게 되면은 이게 어, 솔루션에는 이게 완성이 되어 있죠. 이 솔루션에 완성이 되어 있는데 이 옆에다가 어, route를 하나 더 만드세요. 그래서 route라고 검색을 하시면 이렇게 route가 돼, 들어 있고 그 다음에 여기다가 타이머를 하나 달아주면